당신이 복권을 사러 가는 그 몇 분, 그 순간에 당신의 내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생 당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첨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복권을 살 때 특정한 내면 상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우주의 풍요와 완벽하게 공명할 때 당첨은 피할 수 없는 결과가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권을 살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안 되겠지만 한번 해볼까? 이번에도 안 되겠지만. 그들의 마음속은 희망과 의심, 기대와 두려움으로 뒤섞여 있습니다. 그들의 몸은 긴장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절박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당첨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주가 작동하는 가장 근본적인 법칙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밥 프록터가 평생에 걸쳐 가르쳤던 그 진리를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비밀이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세 개의 거대한 힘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킬 때 당신은 아무것도 창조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혼란스러운 신호를 우주에 보내고 우주는 혼란스러운 결과를 당신에게 돌려줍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가 하나의 방향으로 완벽하게 정렬될 때 당신은 멈출 수 없는 창조의 힘이 됩니다. 당신은 우주의 풍요가 당신에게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석이 됩니다. 오늘 당신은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정확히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정렬시켜 우주의 무한한 풍요를 끌어당기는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복권 당첨이 왜 별거 아닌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원하는 현실을 의도적으로 창조하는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만약 당신이 당신 내면의 세 가지 힘을 완벽하게 정렬시켜 풍요를 끌어당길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이렇게 써주세요. 나는 이미 풍요의 자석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권을 살 때 자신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습관적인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이번에도 안 되겠지. 부자는 다른 사람들이나 되는 거야. 돈 버는 건 어려워. 그리고 여기에 당신이 알아야 할 첫 번째 비밀이 있습니다. 당신 내면의 첫 번째 힘, 바로 생각입니다.
밥 프록터는 이것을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패러다임이란 당신의 잠재의식에 프로그래밍된 믿음과 습관의 집합이며 이것이 당신의 결과를 구십오 퍼센트 결정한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당첨을 원한다고 아무리 외쳐도 당신의 잠재의식이 나는 가난하다, 나는 운이 없다 라고 프로그래밍되어 있다면 당신은 절대 당첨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입으로는 나는 당첨될 거야 라고 말하면서도 내면 깊은 곳에서는 불가능해 라고 믿고 있다면 우주가 듣는 것은 불가능해 라는 진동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은 먼저 당신의 생각을 의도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무의식적인 생각의 흐름에 따라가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원하는 현실과 정확히 일치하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심어야 합니다. 복권을 사러 가기 전, 아니 그보다 훨씬 전부터 당신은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다. 돈은 쉽게 그리고 자주 나에게 온다. 우주는 나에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부를 전달한다. 이것은 자기 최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면 돈은 이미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복권 당첨금은 이미 어딘가에 존재합니다. 그것은 단지 주파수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그 돈과 같은 주파수로 진동할 때 당신과 그 돈 사이의 거리는 무너집니다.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라디오 채널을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가난과 결핍의 채널에 맞춰져 있으면 당신은 가난과 결핍의 방송을 받습니다. 당신이 풍요와 번영의 채널로 바꾸면 당신은 풍요와 번영의 방송을 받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바꾸려면 그 채널에 머물러야 합니다. 하루에 오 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머지 시간을 걱정으로 보낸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속적으로 일관되게 당첨자의 마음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잠자리에 들기 직전 당신의 마음이 가장 수용적일 때 이 생각들을 심으세요. 나는 자석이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긴다. 돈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에게 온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첨되지 않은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아직 안 당첨됐어. 언제 될까? 혹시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은 당신의 진동을 낮춥니다. 대신 이미 당첨된 것처럼 생각하세요. 양자 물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가능성은 이미 존재합니다. 당첨된 당신의 버전은 지금 이 순간 다른 주파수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주파수와 일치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힘입니다. 생각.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은 씨앗입니다. 하지만 씨앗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씨앗이라면 두 번째 힘은 그 씨앗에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감정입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어도 물을 주지 않으면 절대 자라지 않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생각에 감정이 없습니다. 밥 프록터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감정은 에너지의 움직임이다. 감정 없는 생각은 죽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강력한 감정과 결합된 생각은 산을 움직이는 힘을 가집니다. 복권을 살 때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낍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희망과 두려움이 섞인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혹시 모르니까 라는 희망과 이번에도 안 되겠지 라는 두려움. 이것은 혼합된 신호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이 느껴야 하는 감정은 단 하나입니다. 감사입니다. 감사는 이미 받았다는 감정입니다. 당신이 아직 손에 쥐지 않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을 때 당신은 그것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우주에 선언하는 것입니다. 복권을 사기 전에 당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깊이 숨을 쉬면서 이렇게 느껴보세요. 나는 이미 풍요롭다. 나는 이미 축복받았다. 우주는 나를 위해 완벽하게 준비해두었다. 이 감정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당첨되었을 때의 감정을 미리 느껴보세요. 당첨 확인을 하는 순간의 전율, 심장이 뛰는 느낌, 믿을 수 없다는 기쁨. 이 모든 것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으로 느껴보세요. 당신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강렬하게 느낀 감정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 감정과 일치하는 현실을 만들기 위해 이십사 시간 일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첨에 집착하는 감정이 아니라 이미 풍요로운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집착은 결핍에서 나옵니다. 나는 이것이 꼭 필요해. 이것 없이는 안 돼. 이런 감정은 당신에게 지금 그것이 없다는 것을 우주에 방송하는 것입니다. 대신 당신은 여유롭고 확신에 찬 감사를 느껴야 합니다. 이미 오고 있다는 것을 안다. 우주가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다. 이것은 이미 가진 사람의 감정입니다. 감정은 에너지입니다. 감사와 기쁨과 사랑은 가장 높은 주파수입니다. 그리고 돈, 풍요, 성공도 높은 주파수에 존재합니다.
당신이 높은 주파수의 감정을 지속적으로 느낄 때 당신은 자동으로 높은 주파수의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이 두 번째 힘입니다. 감정. 당신이 느끼는 모든 것은 에너지를 움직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생각이 씨앗이고 감정이 물이라면 세 번째 힘은 그 씨앗을 땅에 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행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실수합니다. 그들은 생각하고 느끼지만 행동하지 않습니다. 또는 그들의 행동이 그들의 생각 및 감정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밥 프록터는 말했습니다. 행동은 당신의 믿음의 물리적 표현이다. 당신이 진정으로 당첨을 믿는다면 당신의 행동은 자연스럽게 그것을 반영할 것입니다. 당신은 당첨자처럼 행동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첨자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먼저 그들은 복권을 삽니다. 이것은 너무나 명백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단순한 행동조차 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당신의 행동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실제로 움직일 때 우주도 움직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복권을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이 절박하게 마지막 희망처럼 복권을 산다면 당신은 결핍의 에너지를 방송하는 것입니다. 대신 의도를 가지고 복권을 사세요. 번호를 선택할 때 당신의 직감을 따르세요. 어떤 번호가 당신을 끌어당기는지 느껴보세요. 그리고 복권을 살 때 감사의 마음으로 하세요. 이미 당첨된 사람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하세요. 복권을 산 후에도 당신의 행동은 계속됩니다. 당첨자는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매일 번호를 확인하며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평화롭고 확신에 차서 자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당첨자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또한 이미 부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돈을 낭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풍요의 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식당에서 팁을 줄 때 관대하게 주세요. 이것은 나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냅니다. 당신의 몸을 잘 돌보세요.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운동하고 충분히 자세요. 당신의 환경을 정리하세요. 새로운 것이 들어오려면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작은 행동이 중요합니다. 모든 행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그 에너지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므로 의도적으로 행동하세요. 당첨자처럼 이미 풍요로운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이것이 세 번째 힘입니다. 행동. 당신의 모든 행동은 우주에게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무엇을 믿는지 말해줍니다. 이제 핵심에 도달했습니다. 생각, 감정, 행동.
당신 내면의 세 가지 힘, 이 세 가지가 따로따로 작동할 때는 그저 그런 결과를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 마법이 일어납니다. 아니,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입니다. 당신이 나는 풍요롭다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를 느끼고 풍요로운 사람처럼 행동할 때 당신은 하나의 통일된 주파수를 방송합니다. 혼란이 없습니다. 모순이 없습니다. 의심이 없습니다. 당신의 존재 전체가 하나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준비가 되었다. 우주는 이 통일된 신호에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방송하는 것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세 가지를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오래된 패턴이 저항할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당신이 가장 강해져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새로운 생각, 감정, 행동을 매일 연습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나는 풍요의 자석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감사를 느끼세요. 그리고 그날 하루를 풍요로운 사람처럼 시작하세요. 하루 종일 당신의 생각을 모니터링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세요. 당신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두려움이나 불안이 올라올 때 감사로 돌아가세요. 당신의 행동을 관찰하세요. 모든 선택이 풍요의 의식을 반영하는지 확인하세요. 밤에 잠들기 전 이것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오늘 당신이 풍요롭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한 모든 순간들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이미 당첨된 버전의 당신을 시각화하세요. 당첨 확인을 하는 순간을 보세요. 그 기쁨을 느끼세요. 그리고 감사하며 잠드세요. 나는 이미 풍요롭다. 나는 이미 축복받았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밤새도록 이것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 이것을 매일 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단순히 복권에 당첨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결핍의 사람에서 풍요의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일어날 때 복권 당첨은 정말 별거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풍요는 수많은 형태로 당신에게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십시오. 이 원리는 복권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근본 법칙입니다. 생각과 감정과 행동의 조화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에 작동합니다. 사업에서 성공을 원합니까? 같은 원리입니다.
나는 성공한 사업가다 라고 생각하고 이미 성공한 기쁨과 자신감을 느끼고 성공한 사업가처럼 결정하고 행동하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배우고 네트워킹하고 위험을 감수하세요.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이 정렬될 때 기회가 나타나고 문이 열립니다. 완벽한 사랑을 찾고 싶습니까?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고 생각하고 이미 사랑받고 있는 따뜻함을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자신을 돌보고 마음을 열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당신이 원하는 관계의 질을 먼저 자신에게 주세요. 우주는 당신의 진동과 일치하는 사람을 보낼 것입니다. 건강을 원합니까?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 고 생각하고 건강한 몸의 가벼움과 에너지를 느끼고 건강한 사람처럼 먹고 움직이고 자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의 믿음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이 당신의 세포 하나하나에 신호를 보냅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공식은 똑같습니다. 생각, 감정, 행동. 이 세 가지가 당신이 원하는 것과 정렬될 때 우주는 반드시 그것을 당신에게 전달합니다. 이것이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밥 프록터는 평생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선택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작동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작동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중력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작용하듯이 끌어당김의 법칙도 모든 사람에게, 모든 상황에 항상 작동합니다. 차이는 단지 당신이 그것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느냐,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원하지 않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그들의 생각은 걱정에 맞춰져 있고, 감정은 두려움에 맞춰져 있고, 행동은 결핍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많은 걱정거리, 두려움, 결핍을 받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다릅니다. 당신은 이 법칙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복권이든, 사업이든, 사랑이든, 건강이든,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공식은 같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그것과 정렬시키세요. 당신의 감정을 그것과 일치시키세요. 당신의 행동을 그것을 반영하게 하세요. 그리고 우주가 나머지를 할 것입니다. 복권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이 이 원리를 마스터할 때 당신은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을 의도적으로 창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복권에 당첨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삶 전체를 창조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힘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타고난 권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나는 이미 해봤는데 안 됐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복권을 사고 당첨되지 않으면 포기합니다. 당신의 현재 현실은 당신의 과거 생각, 감정, 행동의 결과입니다. 어쩌면 수년, 수십 년 동안 축적된 패턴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룻밤 사이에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바꿀 수는 있습니다. 밥 프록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과는 즉시 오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과정을 신뢰하라. 법칙은 작동한다. 당신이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줄 때 당신은 매일 땅을 파서 씨앗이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씨앗이 자라고 있다고 믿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실제로 당신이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정렬시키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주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는 힘들이 당신의 욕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일합니다. 당신의 일은 계속 정렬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의심이 들어와도 두려움이 올라와도 당신은 다시 정렬합니다. 생각을 바로잡고 감정을 느끼고 행동을 일치시킵니다. 매일, 매 순간. 그리고 어느 날 완벽한 타이밍에 당첨이 됩니다. 또는 그것보다 더 좋은 무언가가 옵니다. 형태에 집착하지 마세요. 풍요 그 자체에 집중하세요. 우주가 어떻게 전달할지는 우주에게 맡기세요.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생각을 바꾸세요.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이미 풍요롭다. 우주는 나를 위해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다. 당신의 감정을 느끼세요. 감사를 느끼세요. 이미 당첨된 기쁨을 미리 느끼세요. 이것이 풍요의 주파수입니다. 당신의 행동을 바꾸세요. 풍요롭게 행동하세요. 그리고 복권을 사세요. 의도를 가지고 감사하며 이미 당첨자인 것처럼 사세요. 매일 이것을 하세요. 한 달 동안 해보세요. 당신의 삶에서 무엇이 바뀌는지 보세요. 우주는 당신의 정렬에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신호들을 알아차리세요. 그것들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풍요를 증식시킵니다. 그리고 결과에 집착하지 마세요. 놓아주는 것을 배우세요. 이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무한한 지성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밤마다 잠들기 전 당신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정렬시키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밤새도록 일할 것입니다. 이것을 계속하세요. 매일, 매주, 매달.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결핍의 패러다임에서 풍요의 패러다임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동이 완성될 때 복권 당첨은 당신에게 정말 별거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풍요 그 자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창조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타고난 권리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진정한 본성입니다. 당신은 풍요와 기쁨과 자유를 경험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그것을 주장하세요. 당신의 생각을 정렬시키세요. 당신의 감정을 느끼세요. 당신의 행동을 일치시키세요. 그리고 우주가 당신에게 반응하는 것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정을 즐기세요. 매일 조금씩 더 정렬되어 가는 이 여정을 즐기세요. 당신이 변화하는 것을 느끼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변할 때 당신의 세상도 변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풍요의 사람이 될 때 풍요가 당신에게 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법칙입니다. 당신은 준비되었습니까? 당신 내면의 세 가지 힘을 조화시킬 준비가 되었습니까? 복권 당첨이 정말 별거 아니라는 것을 경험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음 숨을 들이쉴 때 나는 풍요의 자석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감사를 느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풍요롭게 살아가세요. 우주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풍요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당신 자신을 그것과 정렬시키는 것뿐입니다. 생각, 감정, 행동으로. 매일, 매 순간. 풍요의 문이 당신 앞에 활짝 열려 있습니다. 들어갈 준비가 되셨습니까?